홈 화면의 배경 화면을 여러분들의 멋진 사진으로 꾸며볼까요? 홈 버튼을 눌러 홈 화면에서 시작하겠습니다. 홈 화면에서 빈 공간을 길게 누릅니다. 배경화면 설정을 누르시고 홈 화면을 선택합니다. 갤러리를 선택합니다. 카메라를 선택합니다. 사진 한 장을 고릅니다. 파란색 사각형 안쪽이 배경화면이 됩니다. 파란색 사각형은 안쪽을 눌러 이동시킬 수 있으며 테두리를 눌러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완료를 누릅니다. 홈 버튼을 눌러보세요. 배경화면이 변경되었나요?